안녕하세요. 고로쇠 축제 엠씨를 맡은 라윤경입니다. <laughs> 삼월 십오일부터 십육일 이렇게 이틀 동안 즐거운 축제가 펼쳐진다고 하니까요. 물 좋고 사람 인심 좋은 양평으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김희재입니다. 삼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제이십육 회 매령 양평, 양평 단월 고로쇠 축제가 열립니다. 저도 십육일 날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갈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 오셔서 구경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양평 단월 고로쇠 축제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평 홍보대사 미뜨봄 한봄입니다. 반갑습니다. 삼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이틀간 진행되는 양평 단월에서 제이십육 회 고로쇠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저 한봄도 출연할 예정이니 현장에 오셔서 많은 분들께서 고로쇠 축제 많이 많이 즐기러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쓰리 트로팅탱볼 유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삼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제이십육 회 고로쇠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저도 찾아뵐 예정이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축제 때 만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양평을 홍보하고 있는 가수 이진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양평하면 단월, 단월하면 고로쇠 축제로 유명하죠. 고로쇠 축제. 여러분, 삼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이틀 동안 아주 버라이어티하게 펼쳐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양평 단월로 놀러오세요. 저도 여러분들을 찾아뵐 텐데요. 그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시 만나요.